벤츠 E클래스 W 이일사 모델이 입고됐습니다. 작업해줄 아이템은 리어 모니터예요. 장착 전 등받이 모습 보여드리고요. 이게 교체되는 모니터입니다. 그럼 작업하고 축에서 보여드릴게요. 네, 작업 완료됐습니다. 작업 완료된 모습을 살펴보면은 모니터가 굉장히 크게 달려있죠. 이런 필름도 있는데 이건 사용하기 전에 뜯어주시면 되고요. 브라켓 거치 방식이고요. 전선은 여기 등받이 안쪽으로 쏙 들어가는 방식으로 시공이 됩니다. 모든 리어 모니터가 마찬가지겠지만 와이파이를 연결해 줘야지 모든 기능을 백 퍼센트 활용할 수가 있어요. 요거는 스마트폰 테더링이나 유심 라우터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모니터 사이드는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나 이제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유에스비, 헤드셋 포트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유에스비 이런 데 넣은 거를 여기서 볼 수 있는 거겠죠. 앱 여기를 들어가면은 이제 제가 일반적으로 보던 안드로이드 화면이 있겠죠. 그리고 모든 기능은 이제 플레이스토어에 로그인을 하셔야지만 활용이 가능하고요. 다시 반응 속도는 꽤 빠른 편이고요. 유튜브도 이제 접속이 가능하고요. 지금 인터넷 연결이 안 돼 있어 가지고 접속은 안 되고요. 만약 사용하실 때 이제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로그인 하셔가지고 업데이트를 받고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사운드가 이제 자체적으로 달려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좌우 동시에 들으면은 이게 좀 시끄럽게 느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게 헤드셋을 꽂아서 쓰시거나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사용해 주시는 방법이 있고요. 뭐 필요한 앱이 있으면 그냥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네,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그러면은 짧게 마무리할게요. 끝.